이번 모델링도 Pad하고 포켓만 써서 하는 걸로 모델링이 가능하겠습니다. 먼저 X, Y, Z가 있다고 치면은 X, Y, Z가 있다고 치면은 일단 모양상으로는 누워 있는 거기 때문에 XY 평면을 스케치면으로 잡겠습니다. 얘를 스케치면으로 시작해서 자, 여기 있는 원 두 개, 그 다음에 연장된 홀 두 개, 연장된 홀 두 개, 자, 이렇게 시작을 해서 모양을 첫 번째 스케치 화면에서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를 패드로 하되 얼마냐니까 여기 보시면은 중심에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15로 하고 미러 된 걸로 그렇게 잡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저요 테두리, 이렇게 테두리 있는 거를 돌려서 패드하는 걸로 그러면은 완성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물론 XY 평면에서 스케치를 해서 패드로 이번에는 20이죠. 20. 그러면은 10으로 하고 미러한다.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말씀드린 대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낮춰야 되네요. 패드에 시작의 기계 디자인의 파트 디자인 시작. 아까 말씀드린 대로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지름이 하나는 40짜리고 지름이 하나는 20짜리, 40짜리 하나, 20짜리 하나. 자, 그 다음에 연장된 홀, 여기 연장된 홀이죠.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자, 여기서는 이거 안 되네요. 연장된 홀을 쓴다는 거, 얘가 그래서 시작을 책에 보시면은 90 위치에서 45만큼, 일단은 바깥알이 10짜리니까 이걸로 한번 보겠습니다. 10이고 그 다음에 얘는 45라.
45고 그 다음에 여기 중심에서 원점까지 떨어진 게 얼마냐니까 90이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그려야 되네요. 안쪽에서 똑같이 그리되 얘가 얼마냐, 얘는 5로서 하나 그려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측에도 마찬가지 100 떨어진 거리에서 하나, 둘, 셋, 넷, 40만큼 하고 똑같이 10이 되겠네요. 얘를 10으로 앞에서 했던 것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는 5, R 5. 자, 이렇게 해서 자, Workbench 종료해 주시고 말씀드린 대로 얘가 패드 된다 했습니다. 패드 되는데 얼마냐? 15로 mirror extend 오케이. 자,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가운데 있는 거는 이렇게 되네요. 아니죠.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이렇게 되네요. 떨어졌으니까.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XY 평면 잡고 스케치로 가서 자, 이번에는 투영을 시키겠습니다. 자, 얘 투영, 얘 투영, 얘 투영. 오케이. 그 다음에 라인 하나 이렇게 그어주시고 여기도 라인 하나 이렇게 그어주시고 자, 멀티 선택을 컨트롤 키를 눌리고 요 테두리 잡고 직선 잡고 그 다음에 제약 조건, 여기 있는 제약 조건 얘를 대화 상자에 정의된 제약 조건을 클릭해서 접점을 해야 됩니다. 이거 할 때는 꼭 뭘 하셔야 되냐니까 여기에 얘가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geometric 제약 조건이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이건 geometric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얘가 선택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는 얘를 클릭해 봐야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꼭 여기에 있는 스케치 도구에 있는 geometric 제약 조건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는지 선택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 똑같이 밑에도 잡고 선택하고 geometric 제약 조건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해주시면은 이렇게 접점 모드가 된다는 거죠.
그리고 평상시에는 얘가 지금 투영을 했기 때문에 형상이 위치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 관계없는데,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은 변할 수 있다. 그래서 한 번 더 얘를 움직이지 않게 하려고 하면은 순서를 지키든지 뒤에서 먼저 직선을 선택하고 얘를 선택하든지 아니면은 얘를 구속시켜야 됩니다. 고정으로. 그렇게 하시든지 해야 된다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 geometric 제약 조건에서 접점. 또 한 번 더 여기서 geometric 제약 조건에서 접점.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대충 하나 꺼주셔야 됩니다. 하나 꺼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하나 이렇게 꺼주시고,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선택, 선택, geometric 제약 조건, 접점. 자, 그 다음에 또 되겠죠. 선택, 선택, geometric 제약 조건, 접점. 자, 이 상황에서 얘의 조건이 얼마냐? 120도가 되어랬죠. 120도. 자, 이렇게 되면은 얼추 맞아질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의 값은 R 되어 있는데 얼마냐? 30이 되어 있죠. 탭 하면은 이쪽으로 예, 스케치 도구 옆에 30이 이렇게 탭을 치면 들어갑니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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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보드 탭을 치시면은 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정리를 조금 해야 되죠. 그래서 자르기로 여기하고 여기, 그 다음에 남는 부분만 반대가 돼야 되네요. 제일 먼저 여기 있는 거는 이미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이렇게 돼야 되네요. 그렇죠? 안쪽으로. 자, 그 다음에 안쪽으로, 얘도 안쪽으로. 어? 얘는 들어가야 되네요. 여기서 만나네요. 그러면은 이렇게. 저럴 때 항상 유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Workbench 종료를 하시고 확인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이런 점들이 까맣게 보이든지 굵게 보이면 그 지점에서는 에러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없죠. 다시 Pad. 그래서 이번에는 포켓을 쓰지 않고 패드만 가지고 완성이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형태 모양이 한번 보시면은 자, 이런 형태 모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방금 말씀드린 대로 포켓 쓰지 않고 이렇게 구멍이 있으나 패드만 가지고 완성한 형태가 되겠습니다.